작년이나 재작년만 해도 전기차 화재와 자동차 제조사의 배터리 셀 자체 생산에 대한 내용이 굉장한 이슈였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바로 간접 투자 방법입니다. 보통 전기차 화재가 발생되면 자동차 회사와 배터리 회사는 엄청난 리콜 비용 부담금을 떠안게 됩니다. 하지만 양극재나 음극재 등과 같은 소재 업체에 간접 투자를 하게 된다면 단기적으로 악재일 수 있지만 결국 리콜한 배터리 개수만큼 추가로 셀을 제조해야 되기 때문에 양극재와 음극재의 소재의 사용량은 오히려 증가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성공ing 주식 채널입니다. 오늘은 리스크 분석을 통한 간접 투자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삼성SDI, 에스케이온은 셀 제조사인데요. 우리나라의 배터리는 방금 말씀드린 세 개사에서 전부 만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차전지 섹터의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같은 존재인 종목들을 저는 왜 매수하지 않았을까요? 셀 제조사의 리스크 때문에 그랬습니다. 제가 이 글을 썼던 작년이나 재작년만 해도 전기차 화재와 자동차 제조사의 배터리 셀 자체 생산에 대한 내용이 굉장한 이슈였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바로 간접 투자 방법입니다. 보통 전기차 화재가 발생되면 자동차 회사와 배터리 회사는 엄청난 리콜 비용 부담금을 떠안게 됩니다. 하지만 양극재나 음극재 등과 같은 소재 업체에 간접 투자를 하게 된다면 단기적으로 악재일 수 있지만 결국 리콜한 배터리 개수만큼 추가로 셀을 제조해야 되기 때문에 양극재와 음극재의 소재의 사용량은 오히려 증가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배터리 화재가 나는 것이 호재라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전기차에 화재가 많이 발생되면 결국은 무서워서 전기차 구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악재인 것은 맞습니다. 다음은 간접 투자의 두 번째 사례인데요. SK이노베이션의 자회사인 에스케이온이 물적 분할로 인해 리스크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SK이노베이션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에스케이온에 납품하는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에 투자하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현재 에스케이온은 단 한 번도 배터리 화재가 발생되지 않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배터리에 화재가 발생한다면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삼성에스디아이보다 주가가 크게 하락할 수 있습니다. 만일 SK온 배터리에서 화재가 발생해서 폭락한다면 분할 매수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고요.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에 주의할 점은 전고체 배터리에는 분리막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전고체 배터리가 상용화되기 전에 매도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자동차 제조사의 배터리셀 내재화에 대한 리스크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이차전지 장비주에 투자를 하면 됩니다. 자동차 제조사에서 배터리셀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이차전지 생산과 관련된 장비 라인을 설치해야 되기 때문에 장비주의 매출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분산 투자가 정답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리스크 분석을 통한 간접 투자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내용이 유익하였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